안녕하세요. 오늘은 만다린 베이에 왔어요. <laughs> 너무 인위적인가? MandarinBay 처음 와가지고 전경을 한번 좀 볼게요. 오늘 조식을 좀 먹으러 왔는데 여기 앞에가 해난 리젠시거든요. 해난 리젠시 앞쪽으로 들어오면 로비가 오픈했습니다. 지난번에는 여기 공사 중이었는데 여기가 로비예요. 여기가 메인 로비고 이렇게 따라오면 앞쪽으로 풀이 있고 엄청 크네요. 여기 부지가 원래 컸는데 엄청 큰데 객실은 어떤지 거의 해난이랑 비슷해 보이긴 하거든요. 객실은 저도 나중에 한번 들어볼게요. 풀이 이렇게 있고 이게 메인 풀이 아니길. 음. 아마 비치 쪽에 뭐가 더 있겠죠? 쪽에 쉴 수 있는 바랑 테이블 같은 게 있고 햇빛이 오늘 엄청납니다. 자, 조식을 먹으러 가볼까요? 이게 수영장이 끝이 아니지? 저 위에, 저 위에 뭐 있는 거 아니, 아닌가? 여기는 애기들 수영장인데, 아니 이게 수영장이 끝이면 말이 안 되는데 여기 막 infinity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야? 아닌가? 끝인가? 정말? 물어봐야겠다. 여기 second floor 있냐고. Morning. Is there any second floor pool here?
Ah, no.
No? On, can I...
We don't have.
뭐라고 해야 돼? 나 영어 이제 딸려. 영어가 잘 안 돼.
Do you want to check the buffet?
Yeah, I want to join the buffet walk-in.
Ah, walk-in.
Yes.
Okay. So for walk-ins, uh, one thousand one hundred per head.
조식이?
어.
조식이?
Yeah, one thousand one hundred.
오천 원이야?
아, 그냥 먹자.
우리 먹어야 되는 거야?
그냥 먹는 거지 뭐.
너무 비싼데 너무
one thousand one hundred per head, including tax.
Ah, yes. That's already net.
어, 샹그릴라인데?
Where are you staying? In what hotel?
아, we are residents here.
Ah, Resonance.
응. 아, 샹그릴라, 미니 샹그릴라.
Will be our buffet.
우리 여기 안에서 먹자. 밖에서 먹지 말고. 밖에 너무 더울 것 같아. 아, 에어컨 inside.
Uh, you can, yeah.
근데 여기도 시원한데.
So let's.
아, 에어컨 area. 여기서 뭐, 뭐.
Do you want some coffee or a hot chocolate?
Coffee please.
Coffee, ice or hot?
아, ice please.
Ice. Ice.
음식이 뭐가 있는지 볼게요. 한 코너가 이렇게 있고요. 저쪽 끝에도 빵이 있던데 디저트가 있네요. 어, 여긴 와플도 있네. 와플 구워주는 데도 있고 팬케이크 있고 와플 따오 있고 여기 거의 little 샹그릴라네요. 오믈렛을 해주고 있고요. 계란 후라이도 해주고 있고 콘지 스프가 있고 ube champo, ube인데 뭔지 모르겠어요. 콘지는 약간 죽 같은 거 여기에다가 토핑을 이렇게 올려 먹을 수 있어요. Fresh fish 타박, 이 멸치가 멸치볶음 같은 거다. 소스가 이렇게 있고요. 밥 종류 있고 noodle 있고 이 어, 소세지 하나밖에 없네. 빵.
치킨, 치폴라타, 스파게티, meatball. 여기도 리틀 샹그릴라입니다. 도너츠가 있고 버터. 여기는 salted butter였으면 좋겠다. 여기서는 본인이 잘라 드실 수 있게 치아바타 bread도 있고, 크루아상이 조금 신기하게 생긴 크루아상이네. 요거트 종류. 음, 여기도 치즈랑 햄, 페퍼로니. 여기도 이제 샐러드 종류가 이렇게 있어요. 샐러드 코너가 이렇게 있고, 모자라는 건 채워주겠죠? Small roll이 있네요. Small roll. 시리얼, 그리고 견과류, 드라이 망고도 여기. 신기한 게 드라이 망고도 있네요. 드라이 망고. 여기 noodle 코너. 다른 데와 똑같이 이렇게 noodle 코너가 있어요. 음, 여기 오믈렛. 오믈렛 코너. 여기는 이렇게 음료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레몬그라스 쿨러랑 과일 넣은 물? 아이스 커피가 진짜 쪼만해요. 장난 아니야. 손만한 것 같아. 딱 요만해요. 아, 먹고 먹고 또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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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먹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뷔페 떠오면서 이렇게 못 떠온 게 뭐 해난은 해난이니까 뭐가 없으니까 그런데, 여기는 뭐가 그렇게 없는 것도 아니고 있는 것도 아니고. 나는 시오마이 없는 뷔페 처음 봤어. 딤섬 없어. 그냥 시오파오밖에 없던데? 근데 좀 안 좋은 게 파리가 좀 많다. 야외라 그런가? 리젠시는 파리가 없었던 것 같은데. 물 먹어봤어? 물 먹으면 배탈 날 것 같아. 크리스탈이 얼마였더라? 거기도 칠백 얼마였던 것 같은데. 천 페소 아래인데 이거보다 먹을 거 별로. 라보요 어떻게 잘랐어? 아, 칼로 잘랐어? 오케이. 두 개가 필요하면 내가 자르면 되지. 중국 사람들이 솔직히 말하면 한국 사람보다 많이 들어오는 것 같긴 해. 지금 비행기 보면 다 까티끌람 들어오거든? 나는 이 롤이 있길래 안에 뭐가 그래도 들어있겠지 했는데 안에 이상한 게맛살인가 소세지인가 소세지를 집어넣었어 여기다가. 근데 이런 건 다른 데 있나 모르겠는데 되게 신기했어. 건망고, 아프리콧 이런 게 있더라? 음. 투숙객은 조식 다 포함으로 오니까 여기 기본이 일 박당 십육만 원씩 하더라고. 이 정도 하는데 조식 거의 다 포함일 거니까. 신기한 게 나 롱가니자도 못 받고 beef tapa 이런 것도 없었고 pork adobo 하나 있더라. Pork adobo. 음, 맛있네. <laughs> Pork adobo.
약간 메인 요리가 많이 없네.
음, 이게 원래 오믈렛이랑 이런 거는 어차피 다른 데도 있는 거고.
육천이백 페소, 천백 페소. 진짜 너무 비싸긴 비싸다. 브이에이티 포함?
two thousand two hundred.
응, thank you. 얼음 녹아가지고. 오. 샹그릴라에서는 핫커피를 먹은 것 같은 느낌이지. 이게 아이스로 되냐 물어봤더니 아이스 커피는 저기 음료 코너에 있다 그래가지고 핫커피를 갖고 왔어. 그리고 음료 코너에서 또 아이스 커피를 가져왔지. 근데 거긴 내려주더라고, 커피를 다.
음.
이 층에 풀이 하나 있을 줄 알았는데 인피니티가 없네.
투어나 그런 안내 어떤 그 홍보물에서 본 거랑 슈퍼 같아.
음. 근데 다른 데는 뭔가 빈 게 있으면 금방금방 채워주는 것 같은데 여기는 이렇게 빈 게 많이 있었어. 이따 와플 먹어야지. 팬케이크는 안 먹고. 두 번은 갔다 와야지. 샹그릴라 조식 좋아. 언니 리젠시도 한 칠백 얼마였던 것 같은데 그만큼의 가격 대비 리젠시 되게 좋다 생각하고 있었거든. 나는 젓가락을 이렇게 갖고 왔는데 포크로 지금까지 다 먹고 있었어. 누들 코너 옆에 딱 붙여있어.
신라면 큰, 거- 큰 사이즈 있잖아.
어.
거기 거제마트는 백칠십, 백팔십 얼마고 구멍가게에서는 십 퍼센트인가 그래.
음, 버진마트랑 구멍가게랑 월세가 다르잖아.
팔십 원인가?
<laughs> 근데 손님들이 그랬어. 수출하는 거에는 건더기가 많이 들어가 있대. 이거 왜 짜지? 음, 역시 여기는 깔라만시를 타야 맛있어져. 음. 먹다 보면 더워지고 먹다 보면 더워지고. 말린 파인애플 신기해. 무슨 맛인지 파인애플 맛이겠죠? 여기 있으면 좀 더우니까 만다린 베이에서 조식을 드실 거면 에어컨 룸에서 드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 앉아있으면 덥네. 이게 군만두라고 되어 있는 건데 fried dumpling이라고. 이거 없어. 간장을 딱 찍어서 고추를 고추랑 같이. 응? 음, 그냥 밀가루 튀김 맛 나는데? 도너츠 맛이 나. 군만두에서. 얘는 내가 프랑크 소세지 같은 건데 나오자마자 거의 없어졌더라고. 그래서 이게 뭔가 하고 갖고 와봤지. 밥이랑 먹어야 돼. 짜. 아우 짜. 아우 짜 짜 짜. 나는 건 파인애플 한번 먹어보겠어. 난 이거 한 번도 안 먹었거든?
하나 먹어볼래? 음. 처음에는 뭐가 그냥 생 파인애플 먹는 게 나은 것 같아. 달아. 그래도 하나씩은 시도해보겠어. 건망고 진짜 이거 세븐 잘라준 건가? 어, 건망고네. 근데 망고는 말린 거를 여기 많이 파니까 먹던 맛이고, 파인애플은 거의 건 파인애플 많이 안 먹잖아.
음.
그래서 그런 것 같아. 근데 망고는 맛있어. 맛있네. 응. 얘는 아프리카 맛이야. 나 원래 다른 데 가면 크로아상은 하나씩 먹는데 여기 크로아상은 먹기 싫게 생겨가지고. 아, 대박. 여기 속 안에 오이 있어. 요새 한국에선 통오이 김밥이 유행이래. 지에스에서 통오이 김밥이 나왔다고 막 광고하더라. 얘는 안 먹어. 얘 소세지 정말 맛이 없어. 아, 나 플레인 요거트 먹고 싶었는데 플레인이 없어서. 여기는 근데 진짜 디저트도 종류가 많이 없는 것 같아. 망고가 역시나 없네. 과일에 원래 망고가 하나씩 나와야 되는데 작년부터 망고가 없다 그랬어.
응, 아, 아니 어떻게 망고
가든이랑 이런 데도 망고가 안 나오고, 망고가 비싼가 했는데 역시나 수박이랑 파인애플밖에 없네 여기는. 왜 salted butter를 안 주지? 나는 버터를 많이 넣어서 먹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 크로아상에 버터 한 반 정도 이렇게 발라가지고 빵을 좀 가지고 왔어. 버터를 먹어보려고. 정말 딱 요만큼만 갖고 왔어.
하얀 거?
응. 음. 그러네. 얘는 짭조름함이 부족하네. 아, salted butter 같은 딱 좋았는데. 음. 아쉬운 대로 딸기 시럽을 찍어서. 음!
그냥 먹으면 맛.
맛있어! 와플에도 버터를 좀 발라가지고. 음, 맛있어 이거. 아, 맛있네. 아, 딸기 시럽 맛있는데? 음, 의외의 발견이야. 음, 나는 별로 배가 안 부르지 왜? 나 오늘 많이 먹고 점심 안 먹어야지 했는데. 음, 맛있다. 근데 사진이 너무 잘 나왔더라고. 그 에이티니 한 사람.
음,
그런 거는 보내줘야 돼. 그런 건 손님한테 보내줘야 돼. 손님 그것도 있겠지만 내가 보내줬어.
안 보내준 것 같은데?
나는 손님한테 그런 거 저희 홍보용으로 좀 쓴다고 얘기해. 그렇게 그냥 솔직하게 말해. 아, 죄송한데 안 돼요 그러면은 뭐 안 쓰면 되는 건데 거의 대부분 그러더라고. 뭐 내가 보내주면서 쓰, 쓴다고 얘기했어. 음.
그때 손님 알았대?
음. 네, 쓰세요. 건블루베리가 약간 건포도 같아. 아, 뭘 더 먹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아. 솔직히 이 풀의 용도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다 먹고 갑니다. 화이트비치 쪽으로 나가야지. 오늘 화이트비치 너무 예쁘네요. 화이트비치가 진짜 너무 예뻐. 장난 없어.
Beach 너무 예쁘다. 미쳤다. 진짜 화이트 비치 대박 사건. 아, 오늘 여기 또 잔잔하고 너무 예쁘네. MandarinBay 리조트는 여기 제리스 그릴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옆에 바로 리젠시 리조트가 있어요. 해난 리젠시.